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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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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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만나서 반가워요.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기도로 시작할게요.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날마다 우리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보시기에 예쁘지 않은 생각, 말, 행동할 때도 많지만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세요. 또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세상이 아무리 변한다 해도 주님의 말씀만 꼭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우리와 함께하여 주세요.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선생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소망교회 모든 친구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기뻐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뻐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뻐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잃었던 아들을 찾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배워볼 거예요. 말씀 듣기 전에 선생님이 성경 말씀 읽을게요. 오늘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32절 말씀이에요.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7월 외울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이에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은 기쁘고 좋은 날이 있나요? 그때가 언제인가요? 수빈이는 생일이 기쁘고 좋은 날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찬이는 여행 가는 날이 제일 기쁘고 좋은 날이래요. 그런데 생일과 여행 가는 날이 왜 기쁘고 좋은 날일까요? 맞아요. 생일이 되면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기도 하고 선물도 받기 때문이에요. 또 여행을 가면 보통 때 하지 못하는 것들을 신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좋고 기쁜 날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기뻐하는 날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날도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 가장 기뻐하실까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기 위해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지금부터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와 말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가 죽은 뒤 제가 받을 재산을 미리 주세요. 아버지가 아직 살아있는데 재산을 미리 달라는 것은 아버지를 아주 속상하게 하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원하는 대로 재산을 나눠주셨어요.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은 많은 재산을 받은 모든 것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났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마음대로 먹고 마시며 놀았어요. 둘째 아들은 곧 빈털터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느 집에 종이 되어 돼지를 돌보며 살았어요. 그런데 그곳에서는 돼지가 먹는 열매조차 둘째 아들에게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둘째 아들은 너무 배가 고팠어요. 그러다 문득 아버지의 집이 생각났어요. 아버지의 집에서 일하는 종들은 이렇게 배고프지 않는데 아버지에 가서 용서를 빌고 나를 종으로 삼아달라고 하자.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한편 아버지는 떠나간 둘째 아들이 돌아오길만을 날마다 기다렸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 굶고 있지는 않을까? 또 어디 아픈 곳은 없을까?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무척 걱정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저기 멀리에서 누군가 터덜터덜 걸어오는 것을 보았어요. 아버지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한눈에 알아보셨어요. 그 사람은 바로 아버지가 그토록 기다렸던 둘째 아들이었어요. 아버지는 한 걸음에 달려가 돌아온 둘째 아들을 꼭 안아주셨어요. 드디어 내가 돌아왔구나. 잃었던 아들을 찾은 아버지는 아주 기뻤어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말했어요. 어서 가서 내 아들에게 입힐 가장 좋은 옷을 가지고 오너라. 또 손에 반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겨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열자. 나는 이 아들을 잃었다가 다시 찾게 되어 너무 기쁘구나. 아버지는 큰 잔치를 열어 많은 사람들과 함께 둘째 아들이 돌아온 것을 즐거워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도 이 아버지의 마음과 같아요. 아버지가 자신을 떠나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듯이 하나님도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고 아버지가 잃었던 아들이 돌아와서 기뻐했듯이 하나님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가장 기뻐하세요. 자, 선생님을 따라 크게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가장 기뻐하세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도와야 해요. 여러분 주변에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가 있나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를 보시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맞아요. 아마 많이 슬퍼하시고 속상하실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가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일은 무엇일 수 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전해줄 수도 있고 교회에 초대해서 같이 예배 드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그 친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예수님을 전해주어야 해요. 또 우리가 다니는 교회에 초대해야 해요. 여기 예배 초대장이 있어요. 예배에 초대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친구 한 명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친구의 이름을 여기 빈칸에 적어 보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적은 친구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지금도 기다리고 계세요. 그런데 그 친구가 교회에 나와 예수님을 믿게 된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아주 기뻐하고 또 행복하실 거예요. 여러분도 기쁘고 행복한 표정을 지금 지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은 표정처럼 여기 계신 예수님도 활짝 웃는 모습으로 선생님을 따라 표정판을 돌려보세요. 지금부터 친구에게 이 예배 초대장을 어떻게 전해줄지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요. 선생님을 따라해 보세요. 수민아, 하나님과 예수님은 너를 기다리고 계셔. 너가 교회에 오면 아주 기뻐하실 거야. 나랑 같이 교회 가자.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를 교회로 초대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를 교회로 초대해서 예수님에 대해 전하는 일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교회에서 새 친구가 왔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새 친구는 교회에 처음 와서 모든 것이 낯설어요. 그러니 우리가 먼저 새 친구에게 다가가 반갑게 인사하며 맞아주어야 해요. 또 예배드리는 방법도 가르쳐 주어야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기뻐하시는 하나님처럼 새 친구가 교회에 온 것을 우리도 기뻐해야 해요. 여러분이 처음 교회에 나왔을 때를 기억하나요? 그때도 하나님은 내 사랑하는 다운이가 교회에 왔구나. 또 내가 사랑하는 주원이가 교회에 왔구나 하고 기뻐하셨어요. 여러분이 초대한 그 친구가 교회에 온다면 하나님은 또 다시 기뻐하실 거예요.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는 일이에요. 이제 내 친구가 교회에 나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들을 끝까지 찾으시며 그들이 돌아올 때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먼저 구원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해요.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매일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범된 빛과 소금의 삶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예배 주기도문으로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